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좀 유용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저도 다육이를 보고 있지만 또 영상을 찍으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육이들은요, 종류가 진짜 많습니다. 뭐 국내에서 판매되는 다육이 종류만 하더라도 진짜 많게는 1000가지가 넘는 것 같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 다육이라는 식물에 포함돼서 판매되는 또 그런 종류들은 정말 수만 종이 넘는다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게 다육이라고 불리우기는 하지만 그 안에 종류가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이제 다육 생활을 한번 시작을 하다 보면 나는 분명히 그냥 이런 로치가 좋아서 다육 생활을 시작했는데 키우다 보니 농장에 가보니 이런 아방가르드도 있고, 키우다 보니 이렇게 러우 같은 <laughs> 아이도 있고 미니벨금 같이 생긴 아이도 있고 이렇게 릴리패드 같이 생긴 아이도 있고, 이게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각자 또 개성이 넘치잖아요. 이렇게도 키워보고 저렇게도 키워보고 하다 보니 이제 다육 생활을 한번 시작을 하면 끊을 수가 없는 게 정말, 예, 정말 중독이 된다 이렇게 <laughs> 말을 하잖아요. 저도 지금까지 뭐 진짜 한 수백 가지를 키워보기는 했지만 아직도 농장에 가면 제가 안 키워본 다육이들이 아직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네, 뭐 멈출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그 많고 많은 또 다육이들 가운데 요 아이를 오늘은 좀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둥근잎 피치 프라이드입니다. 보통은 이제 비취후리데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근데 이제 어감이 조금, 네, 좀 예쁘지 않아서 피치 프라이드라는 이름으로 조금 많이 바꿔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렇게 잎이 둥글둥글 하잖아요. 잎 끝이 요게 이제 둥근잎 피치 프라이드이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그냥 비치 후리데는 잎장이 훨씬 더 좀 크고 위로 이렇게 솟아 있어요. 훨씬 더 잎장이 좀 뾰족합니다. 이제 둥근 잎을 붙이는 아이는 훨씬 더 잎이 이렇게 좀 둥글둥글하게 좀 생겼고, 잎도 훨씬 더 약간 그 초록 연두빛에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둥근 잎이 기존에 있는 아이보다. 그래서 요즘에 농장을 다녀보면 기존에 이런 그냥 기존에 둥근 그냥 비치 후리데보다 요렇게 둥근 잎이 정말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생각보다 굉장히 품종이 건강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전부터 정말 사랑받는 품종 중에 하나가 이 피치 프라이드라는 종류들인 것 같고요. 막 진하게 막 물이 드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물이 잘 들 때는 이렇게 좀 핑크빛을 보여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연두 초록빛을 좀 많이 보는 그런 느낌의 다육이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목대가 워낙 이제 잘 생기고 이제 그 밑에 있는 부분으로 잎장이 많이 남아있는 스타일들이 아니에요. 이렇게 위로 자라면서 밑에 있는 잎장들은 뚝뚝뚝 떨어지고 이제 목대가 아주 멋있게 만들어지는 그런 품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생각보다 이 잎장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보실 때는 그냥 팔랑팔랑한 느낌으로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막상 요 그 둥근잎 피치 프라이드 종류 아이들을 이렇게 잎장을 만져보잖아요. 생각보다 엄청 단단해요. 그래서 물을 안 줘도 물마름이 너무너무 강해서 정말 한 달 이상, 두 달 이렇게 물을 안 줘도 잎장이 쪼글거려지는 거를 이게 쉽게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꼭 여러분들이 잎장이 쭈글거리지 않더라도 반드시 물을 챙겨줘야 하는 다육이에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좀 자주 드렸을 때 잎장이 말랑거리지 않아서 물 안 주면서 키웠던 다육이들이 많았는데 제 영상 보면서 이제 물 챙겨주신다고 하셨던 분들이 좀 꽤 있으셨거든요. 이제 다육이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다육이 물주기를 잎장이 쭈글거릴 때 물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제 그거는 물주기를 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고요. 잎장이 쭈글거리지 않는 다육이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즘 같은 시즌에는 뭐 열흘에 한 번, 이렇게 물을 정기적으로 무조건 챙겨주시는 게 기본적으로 좋습니다. 그리고 햇빛을 좀 많이 보여주셔야 어느 정도 지금 가을에도 핑크빛을 좀 볼 수가 있는 다육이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요런 아이들이 이제 꽃대가 올라오는 시기가 되잖아요. 그러면 절대 또 꽃대는 버리지 말아야 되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꽃대가 굉장히 굵게 올라오고요. 꽃대에도 이런 잎장들이 굉장히 잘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 잎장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잎꽂이를 하시거나 혹은 이 피치 프라이드는 그 꽃대 자체만으로도 여러분 뿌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꽃대 번식이 아주 용이한 품종 중에 하나예요. 대신에 꽃대 번식을 하실 거면 꽃대를 잘라서 꽃대에 붙어있는 잎장을 떼시면 안 돼요. 안 그러면은 이 꽃대에 붙어있는 잎장을 통해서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 이제 영양분을 막 모으면서 성장을 할 수가 있는데 꽃대에 붙어있는 잎장을 떼어주시면 꽃대 번식은 실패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셔야 됩니다. 줄기를 잘라서 심어주시던지 아니면 꽃대 줄기에 붙어있는 잎장을 떼어서 잎꽂이를 하시던지, 요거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물주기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열흘에 한 번, 혹은 이제 뭐 여름이나 가을에는 뭐 한 겨울에는 뭐 2주에 한 번만 주셔도 괜찮은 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잎장으로도 굉장히 잎꽂이가 아주 아주 잘 되는 또 품종이죠. 굉장히 보세요, 여러분. 잎이 둥글둥글하죠. 그리고 물을 제가 잘 챙겨줘야 된다는 이유가 요 아이들이 이제 성장을 잘하면 정말 잎장이 이렇게 손바닥만하게도 커지는 아이들이에요. 보통 이제 다육이를 베란다에서 웃자라지 않게 키우기 위해서 화분도 작게 키우시고 물도 조금씩 주면서 키우다 보니까 농장에서는 얼굴이 그래도 큼지막하고 너무 예뻤는데 집에서 키우면서 얼굴이 너무 작아지는 그런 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물을 너무 적게 주시면 다육이들이 뭐 웃자람을 조금 덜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환경이 되는 곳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물을 아끼시면 다육이 얼굴이 또 너무 작아지고 또 매력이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육이도 식물이고 또 식물이기 때문에 물이 필요하고 물을 또 한번 필요로 할 때는 풍성하게 물을 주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참고하셔서 이런 아이들도 좀 예쁘게 건강하게 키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두 초록빛이 또 예쁜 아이 중에 하나는 또 요거 릴리패드 아니겠어요? 네. 이게 이 아이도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는 아니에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좀 익어가는 그 무거질수록 노랗게 되는 아이들인데 처음에는 저는 이 릴리패드의 매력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누가 선물을 해줘도 별로였는데 아, 릴리패드가 이제 쫀득해지면서 이제 좀 무거지는 모습, 아, 너무 예쁩니다. 예, 그리고 곧잘 자구들이 잘 또 나와줘서 키우는 또 재미가 있더라고요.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또 다육이 물주기, 또 꽃대번식 이런 얘기하면서 또 이 둥근잎 피치 프라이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초보자분들의 키우는 것도 아주 추천할 만한 다육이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기회가 되실 때 네, 한번 만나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밤 되세요.